자, 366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 눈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잠언 28장 1절에서 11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잠언 28장 1절에서 11절. 자, 잠언 28장 1절에서 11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나라는 죄가 있으면 주관자가 많아져도 명철과 지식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장구하게 되느니라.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는 곡식을 남기지 아니하는 폭우 같으니라.
율법을 버린 자는 악인을 칭찬하나 율법을 지키는 자는 악인을 대적하느니라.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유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아들이요 음식을 탐하는 자와 사귀는 자는 아비를 욕되게 하는 자니라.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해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니라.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부자는 자기를 지혜롭게 여기나 가난해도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여기나 명철한 자는 자기를 살펴 아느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 읽은 이 본문은 악인과 의인의 삶을 대조하면서 악한 부자에 대한 유혹을 경계하는 말씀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원 없이 돈을 쓰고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할 수 있으면서 그렇게 편안하게 지내는 삶을 바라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기대 때문에 더 많이 가지려고 하고, 그래서 더 높은 자리에 오르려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법을 어기는 삶을 살기도 하고, 나보다 힘이 없는 연약한 자를 학대하는 삶을 살기도 합니다.
가난을 경험해 본 사람이라면 가난의 불편이나 가난의 고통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더욱 이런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가난한 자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것은 자기가 가난을 직접 경험했고 지금도 여전히 가난함에도 불구하고 다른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 그러면서 그 가난한 사람의 남은 양식마저 지금 빼앗는 아주 비인간적인 삶을 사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왜 이렇게 사는가? 내가 조금 더 부유해지기 위해서 더 많이 소유하려는, 부자가 되려는 그 유혹 때문에 지금 힘이 없는 다른 사람을 그렇게 학대하는 삶을 산다는 겁니다. 이런 유혹에 매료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가지고 있는 생각이 가난보다는 부요함이 낫다고 생각하는데, 가난한 의인보다 부요한 악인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의인이나 악인 사이에서는 의인이 더 낫다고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 사람들의 많은 내용 속에 뭐 정직하게 산다고 밥 먹여주냐, 의롭게 산다고 누가 알아주냐, 돈이 최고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요한 사람, 부요한 삶을 위해서 때로는 율법을 저버리기도 하고 악인을 두어하기도 하고 악인의 자리에서 같이 악을 꾀하면서 악을 즐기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전체적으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쫓기는 마음으로 결국 살아가게 된다고. 결국에는 악인의 길은 망하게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1편 6절에 보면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악인의 결국을 안다면 우리가 악착같이 죄인의 자리에 앉아서 악인과 꾀를 공유하면서 그렇게 하면서까지 우리가 부자가 되려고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망하는 인생을 사는 그런 지름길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한다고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부자가 된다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 중에 물질적인 부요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부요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서의 부요는 내가 쟁취해서 얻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채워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채우시는 부요는 축복의 내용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하나 알아야 될 것은 물질이 많다는 게 반드시 하나님의 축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물질이 많아질 수는 있지만 물질이 많은 게 무조건 축복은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돈을 좀 많이 벌고 또 뭔가 수입이 많아지면 야, 저 하나님 복 받았다 하지만 하나님 안 믿는 사람도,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게 예수도 안 믿는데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데 그게 돈 많이 들어왔다고 돈 좀 벌었다고 그 사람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돼지우리의 돼지가 살이 토실토실 찐다고 그게 진짜 축복할 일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부유한 삶이 어떤 사람에게는 축복이 될 수 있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 부유함이 그에게 사망의 길이 되고 결국에는 심판으로 나아가는 미끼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부자가 되는 것 자체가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하여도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부요하면서 굽게 행하는 자보다 나으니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두 가지를 비교합니다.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를 비교하는데 성실하게 행하는 자와 굽게 행하는 자를 비교를 합니다. 가난한 자와 부유한 자 사이에서는 가난한 자가 월등하게 불리합니다. 하지만 성실하게 행하는 자와 굽게 행하는 자 사이에서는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훨씬 낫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가난하더라도 성실하게 행하는 사람, 정직하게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이 낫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지 않았지만 18절에 보면 이렇게 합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자, 시작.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 성실하게 행하는 자와 굽게 행하는 자, 굽은 길로 행하는 자를 비교를 하면서 성실하게 행하는 자가 더 낫다 하면서 왜 더 나으냐 하면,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굽은 길로 악하게 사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절대로 평안하게 음부로 내려가도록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단지 부자만 되면 된다, 내가 조금 악하더라도, 내가 뭔가 남을 학대하는 일들이 있더라도 나만 부자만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은 생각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을 성실하게 행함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주시는 축복의 내용, 부요함은 거기에는 근심이 없이, 근심이 없는 축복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삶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살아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풍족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성실하게 행하는 사람이 악하게 행하는 부자보다 더 낫다, 그렇게 하나님은 보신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나은 삶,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성공한 삶, 혹 가난하게 되더라도 성실하게 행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직하게 행하는 삶, 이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오늘 이 하루 살아가야 될 그리스도인의 이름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하나님의 복을 진정으로 누릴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그것은 악인이 누구고 의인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자, 5절을 보면 이렇게 합니다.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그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보면 이 본문에서 계속 이렇게 서로 대비를 시키는데 악인과 의인 이렇게 나오는데, 그런데 이 5절에서는 악인이 나오면서 그 뒤에 의인이 나와야 되는데, 의인이 나와야 될 자리에 뭐가 나오느냐면 여호와를 찾는 자라는 게 나온다. 그러니까 악인은 정의를 못 깨닫지만 의인은 모든 것을 깨닫는다, 이런 말인데, 그 의인이라는 말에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의인이 누구냐면 여호와를 찾는 사람이 의인이다, 이 말입니다.
이걸 반대로 말하면 누가 악인이냐? 여호와를 찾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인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인으로 살 수도 있고요, 악인으로 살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측면에서 저 사람 참 착하다, 저 사람 참 의롭다 이렇게 할지만, 사람들이 다 인정하더라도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 안 하면 그 인생은 망한 인생입니다. 그런데 모두가 다 이해를 잘 못하고 모두가 다 인정하지 않더라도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이를 기뻐한다, 하나님이 한마디만 인정해 주시면 그 사람은 인생 성공한 인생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찾는 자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성경에서 우리를 의인으로 인정하시는 유일한 기준은 뭐냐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고 살아가는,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로 살아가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의롭다고 칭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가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의인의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성실하게 행해야 되는데요. 성실하게 뭘 행하는가 하면 성실하게 하나님을 찾는 일을 해야 된다. 부지런히 하나님을 찾고 부지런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에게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의지하는 믿음으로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여 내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맡기면서 믿음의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때 그 사람을 하나님은 의로운 인생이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성실하고 신실한 믿음의 삶을 오늘도 살아서 그냥 세상에서 단지 내가 좀 남을 학대하고 거짓말도 하고 이렇게 해서 부자만 되면 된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부자만 되면 된다, 그런 어리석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혹 가난하게 되더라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한 자로 하나님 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주님께 가까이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편리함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여, 부자가 되는 유혹거리를 우리가 늘 받으면서 하나님 아버지여, 악하지만 부유함에 대한 그런 유혹이 하나님 아버지 끊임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정말 부유한 하나님 악한 자보다 하나님 혹 가난하더라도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 앞에 부유한 자로, 하나님 앞에 진실한 자로, 하나님을 찾는 의인으로 하나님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우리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시옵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하루를 살면서 주님을 바라며 주님을 찾으며 주의 말씀을 의지하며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묵묵히 따라갈 수 있는 하나님 믿음의 신실한 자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오늘도 주님 때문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